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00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200장입니다. 200장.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 에스겔서입니다. 에스겔서 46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에스겔 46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46절 1절에서 15절까지 제가 대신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안뜰 동쪽을 향한 문은 일하는 엿새 동안에는 닫되 안식일에는 열며 초하루에도 열고 군주는 바깥문 현관을 통하여 들어와서 문벽 곁에 서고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번제와 감사제를 드릴 것이요 군주는 문 통로에서 예배한 후에 밖으로 나가고 그 문은 저녁까지 닫지 말 것이며 이 땅 백성도 안식일과 초하루에 이 문 입구에서 나 여호와 앞에 예배해야 할 것이며 안식일에 군주가 여호와께 드릴 번제는 흠없는 어린 양 6마리와 흠없는 숫양 1마리라. 그 소제는 숫양 하나에는 밀가루 한 에바요 모든 어린 양에는 그 힘대로 할 것이며 밀가루 한 에바에는 기름 한 힌씩이니라. 초하루에는 흠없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어린 양 6마리와 숫양 한 마리를 드리되 모두 흠없는 것으로 할 것이며 또 소제를 준비하되 수송아지에는 밀가루 한 에바요 숫양에도 밀가루 한 에바며 모든 어린 양에는 그 힘대로 할 것이며 밀가루 한 에바에는 기름 한 힌씩이며 군주가 올 때에는 이 문 현관을 통하여 들어오고 나갈 때에도 그리할지니라. 그러나 모든 정한 절기에 이 땅 백성이 나 여호와 앞에 나아올 때에는 북문으로 들어와서 경배하는 자는 남문으로 나가고 남문으로 들어오는 자는 북문으로 나갈지라. 들어온 문으로 도로 나가지 말고 그 몸이 앞으로 향한 대로 나갈지며 군주가 무리 가운데에 있어서 그들이 들어올 때에 들어오고 그들이 나갈 때에 나갈지니라. 명절과 성회 때에 그 소제는 수송아지 한 마리에 밀가루 한 에바요 숫양은 숫양 한 마리에도 한 에바요 모든 어린 양에는 그 힘대로 할 것이며 밀가루 한 에바에는 기름 한 힌씩이며 만일 군주가 자원하여 번제를 준비하거나 혹은 자원하여 감사제를 준비하여 나 여호와께 드릴 때에는 그를 위하여 동쪽을 향한 문을 열고 그가 번제와 감사제를 안식일에 드림과 같이 드리고 밖으로 나갈지며 나간 후에 문을 닫을지니라. 아침마다 1년 되고 흠없는 어린 양 한 마리를 번제를 갖추어 나 여호와께 드리고 또 아침마다 그것과 함께 드릴 소제를 갖추되 곧 밀가루 6분의 1 에바와 기름 3분의 1 힌을 섞을 것이니 이는 영원한 규례로 삼아 항상 나 여호와께 드릴 소제라. 이같이 아침마다 그 어린 양과 밀가루와 기름을 준비하여 항상 드리는 번제물로 삼을지니라. 아멘. 오늘 에스겔서 46장 우리 1절에서 15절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에스겔서 46장은 이제 에스겔서의 마지막 후반부에 속하는 그러한 장입니다. 에스겔서 40장을 보면 에스겔서 40장에 에스겔은 여전히 아직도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예언을 전하고 있는 장면이 40장에 나오는데, 그 예언은 바로 하나님께서 마침내 다시 회복시키실 예루살렘 성전의 영광에 대한 그러한 예언이었습니다. 아직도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에스겔은 하나님께서 성전을 다시 회복시킬 것이다 라고 예언하고 있고, 그리고 이 에스겔 후반부는 주로 이 회복될 성전에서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실 것이고 또한 이 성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예배드려야 하는지에 대한 여러 규례들을 담고 있는 부분입니다.
에스겔서 후반부는 주로 하나님의 성전의 회복에 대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에스겔서 40장부터 다시 설명드리면 40장부터 시작해서 에스겔이 아직까지 여전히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루살렘 성전이 다시 회복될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그 이후부터는 그 회복된 성전에서 어떠한 제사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려야 하는지를 규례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장면들이 쭉 나오고 있고, 오늘 에스겔서 46장 역시 이 회복될, 아직 재건된 성전이 아니라 앞으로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실 그 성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규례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장으로 보아야 합니다. 오늘 특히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46장 말씀은 이스라엘의 왕이, 아직 이스라엘의 왕은 실제로 지금은 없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 왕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 회복될 성전 가운데 하나님은 다시 이스라엘의 왕을 세우실 것에 대한 메시지도 또한 전하시면서 이 군주가 회복될 성전에서 하나님께 어떻게 예배드려야 할지에 대한 본문이 주로 46장 1절에서 15절 사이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1절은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라고 분명한 그런 어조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그림이 지금의 모습이 아니라 장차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실 이스라엘의 성전에서 일어날 일들을 담고 있긴 하지만 오늘 1절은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라고 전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오늘 이 언약을 반드시 이루실 것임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확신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이 예언을 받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가 다시 한번 반복하지만 여전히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보기에는 그들의 나라와 그리고 하나님이 계신 그 성전이 회복되는 것은 매우 요원한 일로 그렇게 아직까지 여겨졌을 것입니다. 언제 그 성전이 회복되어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것인지에 대한 의문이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에스겔이 이 에스겔 후반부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중요한 비전 중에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이 그의 성전을 회복시킬 것이고 마침내 그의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예배드리게 될 것이다 라는 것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다라는 사실, 그리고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곧 반드시 이를 이루실 것에 대한 약속으로 또한 이루어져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회복될 성전에서 예전과 같이 안식일, 그리고 매달 초하루마다, 그리고 오늘 읽었던 우리 뒷부분 1장부터 1절부터 15절 뒷부분에 보면 각 절기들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을 향한 모든 예배가 다시 회복될 것입니다. 그리고 특히 오늘은 군주에 대한 그 이야기를 담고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군주가 이 예배 드릴 때 지켜야 할 규례들을 가만히 살펴보면 오늘 이 군주 역시 예배에 참여하는 한 참관자로서의 그 모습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군주는 이 예배를 주관할 수가 없습니다. 이 예배를 전적으로 주관하는 것은 제사장들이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군주는 일반 백성들과 다름없이 그 제사장이 집도하는 그 예배 가운데 참여자로서, 참가자로서 참여해야 된다라는 것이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주요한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이 군주는 제사장의 제사에 전적으로 따라야 하고, 이 왕과 군주 역시 그 힘대로, 5절 7절에 보면 그 힘대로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일반 백성들이 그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과 같이 이 군주도 그 힘을 다해서 그 힘대로 하나님을 향한 제물, 곧 예배를 드려야 한다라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회복된 이스라엘을 향한 이상을 오늘 이 구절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데, 왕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님을 향한 예배 앞에서는 별다를 바가 없다라는 것이죠. 일반 백성들과 함께 한 예배의 참관자로서, 참여자로서 하나님을 향한 예배에 참여해야 함을 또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고, 이 장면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는 지위 고하가 없다라는 것이고, 오직 하나님을 향한 예배 가운데 높아져야 할 대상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시라는 사실을 계속해서 강조해서 이 규례들을 통해서 강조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성경이 말하는 예배에 대해서 얻을 수 있는 매우 귀한 지혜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예배를 왜 드립니까? 우리가 이렇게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 중에 누군가 한 사람을 높이기 위한 것이 아니고, 또 우리 중에 우리가 높임을 받기 위한 것이 아니고, 우리가 예배 드리는 이유는 오로지 우리가 섬겨야 할 분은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시라는 사실을 고백하는 것이 바로 우리 예배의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의 예배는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 이 절기들, 안식일들, 그리고 매달 초하루마다 이렇게 주기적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릴 것을 권고하는 그런 메시지 가운데는 또한 이러한 메시지가 숨겨져 있습니다. 앞으로 회복될 성전에서 우리가 드려야 하는 예배는 우리의 상황이 어떠한 것과 상관없이 그때가 되면 당연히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함을 오늘 본문은 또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상황이 어떠함과 우리의 형편이 어떠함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예배받기에 합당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마땅히 하나님께 나와 예배드려야 하는 것이 우리의 마땅히 할 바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이야기들을 통해서 우리가 또 하나 예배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제가 앞서 말했듯이 오로지 하나님만이 우리의 예배를 받기에 합당하실 분일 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는 그 하나님을 마땅히 예배해야 하는 존재로서, 그 마땅히 예배해야 할 존재로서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형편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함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을 뿐만 아니라 또한 그 힘대로라는 표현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배드릴 때의 자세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힘을 다하여 우리 율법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사랑해야 합니까? 우리의 모든 것을 다하여, 마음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우리의 모든 의지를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라고 나와 있는 것처럼 예배 드릴 때에도 우리는 이 모든 것을 다하여서 하나님께 예배 드려야 하는 것이 마땅히 우리의 하나님을 향한 예배의 중요한 자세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만한 것은 회복될 이스라엘에서 에스겔서 후반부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하게 보여주는 것은 뭐냐면 회복될 이스라엘이 회복됐다라는 것을 가장 징표 있게 보여주는 증거 중에 하나가 뭐냐라고 했을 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회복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는 것에 가장 중요한 징표로 에스겔은 우리에게 그리고 있다라는 것에 또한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통치하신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다. 그리고 하나님이 정말 이 세상을 다스리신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성도들의 가장 중요한 행동 중에 하나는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이 세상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중요한 것이 될 것임을 오늘 본문은 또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여기 계신 모든 성도 여러분, 그리고 예배에 함께 참여하고 있는 모든 성도 여러분, 우리 가운데 가장 먼저 회복되어야 할 것은 하나님을 향한 예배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회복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향한 예배는 오로지 하나님만을 높이는 예배여야 하고, 또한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힘을 다해서 드리는, 우리의 상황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드려지는 또한 예배여야 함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은 꼭 우리가 예배당에 나와서 드리는 예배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삶에서 드리는 모든 예배를 포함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때 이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우리 삶 가운데 다시 회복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에스겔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회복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중요한 비전들을 다시 한번 떠올리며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삶에 예배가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우리의 상황과 우리 형편의 어떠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서 예배받기에 합당하신 분임을 우리가 꼭 기억하면서 그 하나님을 우리가 어디에 있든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께서 또한 오늘 하루 저희와 동행하여 주셔서 우리 가운데 성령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하루 종일 그 주님이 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 젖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찬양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고 하셨던 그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꼭 기억하며 오늘 하루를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도록 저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저희 가운데 함께 하시고 동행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